오케이.
竜よ、我が敵を食らえ。
오케이. 오케이, 암살한다, 암살. 여기. 오케이, headshot. 너, 너부터 잡자, 너부터. 야, 야, 밖으로 나갔다, 쟤. 아, 어떡해. 아, 테이저야. 야, 좀 놔줘, 좀 놔줘, 좀 놔줘, 좀 놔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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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줘. 구해라. 야, 테이저라 말했지, 새끼야. 테이저를 잡으라, 테이저를. 아, 내 책에 진짜, 하하. 테이저, 테이저. 아, 얘네 진짜 지리네. 아.
어, 들어가면 큰일 나죠, 이거는. 들어갔어요, 들어갔어요. 스모크. 야, 이거 큰일 났습니다, 큰일 났습니다. 그 유명한
Real news. Practice. 뭐야, 이거. 어? 야, 실화야? 야, 미친. 야, 내가 왜 kill 일 등이야? 와, 진짜 저분들 이분 진짜, 아이고. 아, 벌린다, 이분들. 아, 무료로 풀리니까 이렇게 되는구나, 이게. 아, 진짜.